안녕하세요, 노로입니다. 한 일주일 정도쯤에 제가 한 일주일 됐을까요? 제가 한번 와서 당귀를 보고 왔잖아요. 무럭무럭 자라던 당귀들을 보고 왔는데 지금 한 일주일 만에 온 것 같은데 당귀가 글쎄요 많이 자랐을지 의문이 드는 게, 이곳은 지금 날씨가 쌀쌀하네요. 날씨가 쌀쌀하고 주변에 두릅이고 뭐 땅두릅이고 보면은 기미도 안 보여요. 올라올 기미도 안 보이고요. 가봐야 당귀가 그리 많이 성장해 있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도 한번 열심히 한번 가보겠습니다. 좀 이따 뵙겠습니다. 이곳에 땅두릅이 많고요. 이거 보세요. 땅두릅들이 이제 올라오네요. 야, 땅두릅들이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니까 한 일주일은 될 것 같아요. 일주일은 있어야 이곳에 땅두릅들을 채취할 수 있고, 여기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두릅나무들이 꽤 많습니다. 야, 이거 보세요. 지금 한 일주일 만에 왔는데 당귀들이 성장을 못했어요. 날씨가 추워지면서 요즘 계속 날씨가 새벽에 춥더니 이거 보세요. 자라질 못했고, 어린 것들, 새로운 것들은 굉장히 많이 올라왔네요. 예상 밖인데요. 역시 한 일주일 정도가 됐는데 성장들을 못하고 있어요. 당귀들이 이거 요즘 날씨 계속 차더니 성장을 못하고 그대로 있네요. 이거 딴 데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요. 그래도 한번 가서 보긴 봐야 되겠죠.
당귀가 자라는 곳에 거의 다 왔고요. 아까 초입에 보니까는 당귀들이 어려요. 자라질 못했고. 자, 봐야지. 여긴 또 어느 정도 될까? 한번 봐야 되겠어요. 여기도 역시나 당귀들이 못 자랐어요. 당귀들이 못 자라고, 그래도 아까 보고 온 데보다는 그래도 조금 자랐는데, 이거 아니 날씨가 여기도 선선해요 지금. 선선해서 당귀들이 성장을 못하네요. 네? 아 참, 성장을 못하고 있어요 당귀들이. 이 정도는 채취가 가능하네요. 이 정도면은 채취가 가능한데, 못 자라고. 이거 보세요. 이게 바디나물입니다. 바디나물이고요. 바디나물 같은 경우도 거의 당귀가 자라는 환경이랑 비슷한 데를 좋아해요. 산 기슭이라든지 이렇게 물이 흐르는 곳 같은 데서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 당귀는 조금 길쭉한 거에 비해서 바디나물은 조금 둥글지요. 이게 커가면서 조금 당귀의 잎사귀를 좀 닮아가요. 당귀가 자라긴 하는데요. 지금 그래도 한 이 정도씩은 됩니다. 이거 보세요. 되는데 아직 채취할 건 안 되고요. 조금만 채취해 볼 거예요. 지금 다른 데로 이동을 해 왔고요. 어린 당귀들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여기도 이제 올라오네요, 당귀가. 에헤, 여기도 아직은 멀었어요. 아하. 이제 올라오는 거 보세요. 아직 멀었네, 여기도. 여기도 대충 봤으니까 다른 곳으로 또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다음에 갈 때는요, 땅두릅도 거기도 많고 하는 곳이니까는 땅두릅도 보고 당귀도 한번 보고 그러고 가야 되겠어요.
엄청 큰 당귀인데 이거 보세요. 굵기가 이렇게 굵은데 여기도 어려요. 아, 이제 올라오고요. 근데 작년에 씨를 떨궜던 당귀입니다. 씨가 떨어져서 많이 자라긴 하는데 아직 어려요. 저기도 일주일 이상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올라가면 습지가 있고요. 그리고 당귀도 자라고 얼레지들이 쫙 피어나는 그러한 곳입니다. 얼레지들이 참 예쁘게 피어나고 하는데, 와, 여기도 이거 보세요. 아직도 멀었어요. 눈 봐요. 아이고, 아직도 눈이 저렇게 있으니 뭐. 아이고. <laughs> 아유, 이거 보세요. 애기네, 여기도. 아, 여기도 당귀가 많은데 다 애기예요. 아유, 야, 얼레지 올라오는 거 봐요. 아이고, 야, 이놈의 자식아. 아유, 뭐가 이렇게 꽃을 똑똑 따먹었지요? 이거 보세요. 노루가 그랬나요? 노루가 그랬나? 이야, 오가피네요. 오가피들이 이렇게 있고요. 오가피들이 이렇게 있고, 어린 애기들이에요, 다. 예? 아유, 이 많은데 이게 다, 아유, 참. 여기도 한참 더 있어야 되네. 다음 주도 안 될 것 같아요, 여기는요. 날씨가 이러면은 다음 주에도 얘네들 채취하기가 힘들 거예요. 아, 예쁘다. 그쵸? 에이. 이거 눌려 있는 거 봐요. 얼레지들이 이제 올라오고 있고요. 여기 얼레지가 상당히 많아요. 꽃 피면은 환상적이죠. 환상적이에요. <laughs> 바람이 하늘하늘 거리는 게, 아, 예쁘다, 그쵸? 흰 노루귀들이 이렇게 피어났어요. 흰 노루귀들이. 아, 예쁘다. 예쁘게 이렇게 노루귀들이 핀 거 보세요. 예쁘다. <laughs> 흰 노루귀들 넘치냐. 분홍 노루귀, 청 노루귀 같은 것들은 안 보이고요. 이거 보세요. 아유, 이 청초하게. 아유, 분홍 노루귀다, 이게는. 분홍 노루귀가 이렇게 올라오네요. 얼레지 이쁘다, 그쵸? 아유, 아직도 눈이 있어요. 이렇게 나중에 와야 되겠어요. 아이고.
백선들이 이렇게 올라오네요. 아, 백선입니다. 백선들이 여기는 이렇게 많네. 비가 내려가지고요. 지금 산을 내려가는 중입니다. 갑작스럽게 이렇게 비가 오네요. 풀로 덮어놨던 걸 싹 걷어줬습니다. 이렇게 땅뜨립들이 올라오고요. 아유, 이거 보세요. 아주 좋잖아요. 연하게. 좀 더 덮어놓으면은 이 연한 부위가 길어져요. 근데 그냥 걷어버렸습니다. 걷어버렸고요. 얘는 벌써 이렇게 해를 받은 애는 이렇잖아요. 그죠? 좀 진해지고 해를 안 받고 있던 애는 이렇습니다. 얘네들은요, 덮어주면요, 해 안 받게 해놓으면요, 쭉 올라와요. 길게.